자, 10번 문제 풀입니다. 자, 10번 문제는 지금 유리함수의 그래프를 통해서 식을 찾아가라는 내용인데요. 다시 한번 얘기하면 유리함수 제일 중요한 건 점근선이에요. 이 값이 x는 1이고 이 값이 y는 1일 때 점근선은 분명히 유리함수라는 녀석의 분모가 빵이 되는 점이라 했으니까 이 값은 b는 1입니다. 금방 찾을 수 있겠죠? 그래서 b는 1이야. 됐나요? 그 다음에 x에다가 분명히 여기 좌표가 2라고 나왔고 그때 y좌표가 1이라고 나왔는데 또 다른 녀석의 좌표는 안 나왔네요. 그러면 분명히 x가 1일 때가 빵이 될 수가 없으니까 y도 분명히 c가 될 수 없는 1이 될 수 없는 형태니까 이 값은 c 1이 됩니다. 이게 바로 뭐라고? y 점근선이 될 겁니다. 그래서 c도 뭐가 되더라? 1이 되겠더라. 그럼 이제 a만 구하면 되는데 a가 지금 뭐야? y절편이 주어졌다는 거예요. 그럼 x에다 0을 집어넣었을 때 y값이 2라는 내용이므로 2는 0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a 플러스 1이 될 거고 a는 뭐가 되는 거야? 마이너스 1이 되겠네요. 이 값은 마이너스가 되겠더라는 거죠. 그래서 최종적으로는요, 결국 y는 루트의 마이너스 x 플러스 1에 플러스 1이라는 녀석의 그래프를 그리라는 얘기겠네요. 이 녀석은 y는 어떤 그래프를? 루트 마이너스 x라는 그래프를 x 대신에 x 플러스 1, y 대신에 y 마이너스 1을 집어넣은 형태의 그래프므로 이 그래프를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y축으로 y축으로 1만큼 평행 이동시키면 되겠네요. 그럼 이 녀석의 그래프는 분명히 y 대신에 이렇게 마이너스 y를 집어넣은 거랑 똑같은 거니까 원래 y는 루트 x가 이렇게 그려지면 얘는 분명히 x축 대칭식인 4, 4분면에 이렇게 그려지겠죠? 그 녀석의 꼭지점이 0,0인데 그 녀석을 마이너스 1만큼 y축으로 1만큼 평행 이동시킨 거므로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네요. 아, 아닌가요? 그쵸? 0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 플러스 1이니까. 그래서 이 그래프와 똑같은 형태의 그래프는 3번 그래프가 되겠더라 라고 문제를 풀 수가 있는 굉장히 간단하고 쉬운 문제입니다. 자, 유리함수의 기본형 형태 그래프, 무리함수의 그래프 형태 꼭 그리는 연습을 해주시길 바라고, 그 유리함수의 특징과 무리함수의 특징을 꼭 정리를 해 두셔서 문제를 푸는데 어렵지 않게끔, 유리함수, 무리함수는 그래프를 그리시면 끝나는 문제예요. 자, 그래서 10번 문제풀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